조직적 악행이라는 인간이 굉장히 여러분이 기억하실 조직적 악행, 그 다음에 특징이 뭐다? 피해 사실이 드러났을 때 이게 대단히 힘을 발휘하고 이게 무섭, 예, 그 극단적 악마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세 번째는 뭐예요, 여러분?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데 증거를 어, 그래서 제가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건 지금 그래서 제가 이 말씀 드린 건 지금 요즘에 뭐 저희 채널에 관련돼가지고 저에 대해서 뭐 이상한 하는데 특징 증거가 다 드러나요. 혼자서 안 움직입니다. 그리고 저 채널을 붕괴시키기 위해서 혼자서 안 움직이고 시킵니다. 남을. 이해해 주십시오. 절대로 자기 혼자 안 움직여요. 처음에는 왜 자기는 결이 틀리다, 위대하다, 자기는 어, 누령뿐이다, 자기는 정민이가 정말 안타깝다, 정말 정의를 위한다는 말은 좋은 말 다 해놓고 다른 사람을 시킵니다. 다른 사람을. 자기가 꼬봉이라고 부르는 사람을 시켜요. 자기는 절대 안 움직여요. 증거를 안 남겨. 무슨 일 생기면 증거 있어요? 무슨 일 생기면 증거 있어요? 이런 애들이 너무 많아요. 절대로 자기는 안 움직이고 옆에 있는 다른 사람을 시켜서 항의하게 하고 다른 사람을 유포시키고 절대 자기 안 움직입니다. 자기 측근이고 자기가 지지받는 척하지만 그 사람들 나중에 다 피해받고 떠나갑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건 그럼 나는 왜 나는 혼자 싸워? 여러분께 이해되시겠죠? 왜? 혼자 싸운다. 역사 자체가 위대한 사람은 혼자 싸워갖고 내 소송 자체가 혼자 가갖고 지금 당하는 것도 제가 다 혼자 싸워. 왜? 스페너 돈도 안 받고요. 변호사 돈도 안 받고 왜? 당당하니까. 숨기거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을 숨기거나 증거, 물적 증거, 인적 증거를 은폐할 생각이 전혀 없고 그럴 필요가 없기 때문에 혼자 싸우는데 지네끼리 이용하고 지네끼리 생존하면서 조직적으로 움직이잖아요. 제 말씀 여러분 이해되시겠죠? 따라서 제가 여러분께 이 말씀을 드린 건 어, 선동 당하거나 정민이 사건 당했을 때도 제가 말하는, 말씀드리는 황당한 일 당했을 때도 보시라는 거예요. 딱 보셔가지고 이준서 조용하잖아. 말 안 해. 그 엄마 아빠 대리해. 여기 원예 파트너스 대리하고 나중에 소속사 대리하고 이해해 주십시오. 이준서 안 하잖아. 제가 말씀드렸죠. 열세 살, 열네 살 넘으면 전 세계적으로 축복선을 이런 걸 떠나서 기본적으로 성인은 외국어 다 하는데 더 처벌받습니다. 다, 다 알아. 이준서는 자기를 다, 자기의 행위를 다 알고 이걸 다 쉴드하고 있는 걸 알아. 부모가 쉴드하고 그 다음에 사전사후적으로 원인이 쉴드하고 그 다음에 서초서가 쉴드하고 경찰청이든 문재인까지 다 자기 편인 걸 아는 거야. 그러니까 제가 못 참는 거야. 조직적 악행을 내가 못 참는다 말씀드렸는데 그 결과가 사실을 숨기고 있다. 정민 사실 다 드러났잖아. 이게 왜 한다고? 사실이 드러났을 때, 사실이 드러났을 때 화가 난다 이거예요. 그리고 그 사실이 드러난 것 때문에 얘들이 더 조직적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왜? 다 인멸하기, 증거를 인멸하고 범인 도피시키고 증인 도피시키고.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린 건 당당하고 자기가 맞다고 그러면 저한테 일 대일로 얘기한다니까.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항상 자기는 숨어있고 채널을 운영하고 자기 숨어있고 다른 순진한 사람을 속거나 같은 이해관계에 있는 사람을 시켜요. 그래놓고 다른 사람이 행동하게 한 것만 계속 퍼뜨려요. 자기는 침묵해. 자기는 일반적인 얘기만 하거나 본질적인 얘기만 하고 나머지 구체적이고 더러운 얘기는 거짓말, 허위 사실은 전부 측근을 시켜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그거를 설명을 이렇게 얘기할 필요가 없이 조직적 악행이라는 점은 당당하면 어 내가 그 말했어요. 하지만 허위사실 유포는 아닌 것 같아요. 당당하게 싸우는데 내가 그 말했어. 나 신원 밝힐게. 당당하게 하면 된다니까. 그런데 이 인 이상이 결합해가지고 절대로 자기 행동은 그런 적 없다. 증거해라. 여러분 제가 지금 이해되시겠죠? 어떻게 판단을 해야 되는지 아시겠죠, 여러분? 오늘 그래서 신재찬님 글 써주신 거 감사드리고 제가 여러분께 진실을 어떻게 보는지 뉴런이 구글 본사랑 왜 싸우고 이준서랑 싸울 때도 지금 당당할 수 있는 거는 우리가 옳다고 믿고 있는 거를 일인데 제가 스페너드는 제 오늘 이런 특정한 시간대에 와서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거지 다른 일은 저를 못 돕습니다. 다 직장생활 하시고 엄청나게 바쁘시고 전부 다 에프엠을 움직이시고 엄청나게 인정받으시는 분들이에요. 그런 분들이 지금 저한테 와서 도와주시는 건 이 년 동안 저를 봤기 때문이에요. 저 말씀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여러분께서 속기 전에 어 당당하면 이거를 왜 남을 시키고 다른 사람이 활동하고 있고 당당하면 이걸 왜 증거를 숨기고 허위사실 유포한 걸 숨기고 왜 이렇게 당당히 얘기하고 당당히 토론하고 논쟁하면 되는데 왜 숨어서 이럴까? 뉴런 혼자 혼자 저러는데 뉴런은 혼자 항상 모든 경우에 혼자 가는데 뉴런은 이명파리 만들 때 법무팀 할 때 혼자 붙입니다. 당당하니까. 그래서 여러분께 말씀드린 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 점을 봐달라는 거예요. 그런데 비열하고 더러운 애들 특징보다 항상 조직적으로 움직입니다. 그러다가 나중에는 쳐냅니다. 손절합니다. 이해해 주십시오. 지금 분당들도 지네끼리 난리가 났어.